주님의 말씀 앞에서 늘 겸손함으로 순종하기를 소망하시는 성도님들께 오늘도 생명으로 역사하시는 주님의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본문은 예레미야 오십이 장 십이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입니다. 어제 본문이 유다의 마지막 왕 시드기야의 비참한 인생 말로에 초점이 맞춰져 있었다면 이제 오늘 본문은 예루살렘 성과 여호와의 성전이 어떻게 처참하게 무너져 내리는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벨론의 경호대장인 느부사라단이 군대를 이끌고 와가지고 예루살렘 성과 왕궁과 여호와의 성전 그리고 모든 집들을 불살랐다고 기록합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성 사면 성벽을 헐어버렸습니다. 뿐만 아니죠. 가난한 백성들만 남겨두고 다 잡아갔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무엇보다 중요하게 여기고 있는 것은 바벨론 군대가 여호와의 성전 기물들을 빼앗아갔다는 것입니다. 이미 지난 두 번의 바벨론 침공을 통해서 금과 은으로 만들어진 가치 있는 많은 것들을 약탈해 간 뒤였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남은 것들마저 가져간 것이죠. 얼마나 많이 가져갔는지 그 무게를 헤아릴 수 없을 정도였다고 기록합니다. 십칠 절부터 십구 절까지 어떠한 물건들을 가져갔는지 나오다가 이십 절에 오면 정말 중요한 성전의 일부분을 언급합니다. 솔로몬이 지은 여호와의 성전의 두 놋기둥입니다. 열왕기상 칠 장에 이 두 기둥에 대한 내용이 잘 기록되어 있는데요. 오른쪽 기둥은 야긴이고 왼쪽은 보아스입니다. 높이가 십팔 규빗, 그러니까 한 팔 미터가 조금 넘고요. 둘레가 십이 규빗, 약 한 오 미터 사십 센티미터 정도가 되는데요. 이 기둥 위에 여러 모양과 장식을 했는데 이런 것들을 다 합치면 기둥의 총 높이는 십 미터가, 십 미터가 훨씬 넘습니다. 그리고 이 기둥들을 성전 입구 제일 앞 현관 부분에 설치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야긴은 하나님이 세우신다는 뜻입니다. 솔로몬과 수많은 사람들이 이 성전을 세우는데 수고한 것만큼은 분명하지만 성전의 진정한 설립자는 여호와시라는 겁니다. 그게 야긴입니다. 그러니까 그 소유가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어느 순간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의 성전을 마치 자신들의 소유물로 여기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성전을 만드신 하나님의 마음에서 멀어져 버리고 그저 성전 그 자체만 있으면 자신들은 모든 것이 형통할 거라고 착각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전을 허락하신 가장 큰 이유와 목적이 무엇인 줄 아시죠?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함께 하시기 위함입니다. 거룩한 하나님께서 죄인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 위해 스스로 구별해 놓으신 장소를 통해서 그곳에 계시면서 당신의 백성들과 만나길 원하셨던 것이죠. 그 만남의 방식이 바로 예배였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을 속였습니다. 정말 하나님과의 만남을 구하지 않았습니다. 정해진 절기를 그저 지키는 데 급급했지요. 그래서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백성들에게 경고하셨냐면, 너희들이 기껏 와서는 성전 마당만 밟고 가는구나 라고 얘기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뭐라고까지 하신 줄 아십니까? 너희들의 진심이 아닌 제물과 제사는 받기도 싫다라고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시편 팔십일 편 십일 절을 보니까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백성이 내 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이스라엘이 나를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 않으니까 이제 우상을 섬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나아오지 않게 되었죠. 더 이상 성전의 존재 이유가 불분명해지는 겁니다. 결국 성전 본질의 기능과 역할을 하지 못하니까 하나님은 스스로 성전을 허물어지게 하신 것입니다. 성전의 또 다른 기둥인 보아스는 하나님께 능력이 있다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뭔가 잘하면 이룰 수 있을 것 같지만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고서는 아무것도 이룰 수 없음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두 기둥을 성전 입구에 두어서 성전에 들어가고 나오면서 백성들로 하여금 되새기게 하신 것입니다. 시편 백이십칠 편 일 절 이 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라고 했습니다. 성전된 우리 자신을 좀 돌아보길 원합니다. 우리 안에 야긴과 보아스와 같은 두 믿음의 기둥이 든든히 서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정말로 하나님이 나를 세우셨음을 믿으십니까? 하나님이 세우신다는 고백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사전에 보니까 주권을 이렇게 정의합니다. 국가의 의사를 최종적으로 결정하는 권력, 즉 최고의 절대적 힘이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좀 더 쉽게 얘기하면 하나님께서 주관하시고 하나님이 주인이라는 겁니다. 예레미야 십팔 장 육 절에서 하나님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 족속아 토기장이가 하는 것 같이 내가 능히 너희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에 있음 같이 너희가 내 손에 있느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신앙의 여정에서 내 삶은 주의 손에 달려있다라는 이 믿음의 고백이 선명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주권 앞에 온전히 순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의사를 결정하는 최고의 권력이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시다. 그렇기 때문에 날마다 주님 앞에 나아가서 주님의 뜻을 구하고 이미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그분의 뜻을 알고자 힘쓸 때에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께서 우리를 선하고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시리라고 믿습니다. 우리는 또한 하나님께 능력이 있음을 기억하고 삶의 모든 일에서 날마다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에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인데요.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흥하게도 하시며 망하게도 하시는 능력이 있다는 것을 분명히 깨달았다면 본문의 내용처럼 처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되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종종 하나님의 말씀을 무게감 있게 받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소리로만 인식하기 때문입니다. 말씀이 선포되어지는 당장에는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기 때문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단순한 소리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 그 자체입니다. 말씀대로 세상은 창조되었고 오늘 본문에서처럼 하나님의 말씀대로 유다는 멸망을 맞이하게 되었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할 뿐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교만하고 다른 신들을 쫓아다녔던 결과는 결국에는 예루살렘이 폐허가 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나님 없이도 번영을 이루고 다른 신들을 섬기면서 육체의 욕심을 이룰 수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의 진노를 당한 이후에야 진리를 깨닫게 된다면 얼마나 안타까운 일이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지 않고 깨어있지 않는다면 이 유다의 경험이 우리의 현실로 다가올 수도 있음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경고와 예언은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미래의 일로 선포되었지만 어느새 유다의 현재 모습이 되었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 계시지 않는 성전은 그저 하나의 건축물에 지나지 않습니다. 성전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중심에 계시지 않는다면 오늘 솔로몬 성전처럼 무너져 내릴 수도 있습니다. 아기 예수님께서 탄생하신 곳이 마구간이었다 할지라도 그곳에 주님이 계셨기에 그곳은 하나님을 경배하는 곳이 되었습니다.
주님이 계신 곳이 성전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모시고 살면 그곳이 주님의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각자가 있는 곳에서 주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날마다 주님의 능력을 의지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일이 오는 것을 당연하다 생각하며 오늘을 소홀히 여기지 마시고 야긴과 보아스의 신앙 고백으로 오늘도 주님의 능력 안에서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원합니다.